지금으로부터 사단법인 한국외식업중앙회 대전광역시지회 제13대 지회장 취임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오늘 13대 지회장님 취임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은혜식당 한영미 위원님께서 떡케이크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대전시 5개구 지부장님께서 한마음 한뜻으로 뜻을 모아가지고 4년 동안 대전시 지회와 지부를 잘 이끌어 달라는 성원과 응원의 메시지를 담은 기념배지 전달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념배지는 정상목 부지회장님께서 지부장을 대표해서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지회장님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기념배지를 필요하게 되면은 예, 금 한 돈 반이 되겠습니다. 네. 이거 대전광역시지회 대덕구 지부장으로 취임을 인준합니다. 2025년 3월 20일 사단법인 한국외식업중앙회 대전광역시 지회장 김창수. 네, 기념사진 찍고요. 내용은 같습니다. 인준패 중부지부장 김기환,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인준패 서구 1부장 이재환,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인준패 유성구 지부장 이권재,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네, 단체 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대전시 제13대 지회장 취임식의 주인공이시며 회원의 업권보호와 권익보호는 물론 직원의 복리 증진과 화합을 위하여 불철주야 노력하고 계시는 김창수 지회장님의 취임사가 계십니다. 임직원 여러분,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임직원 여러분의 신뢰와 응원이 없었다면 저는 결코 이 자리에 서지 못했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지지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임직원 여러분, 새로이 출발하는 첫걸음은 언제나 설렘과 책임감을 동시에 안겨줍니다. 저는 오늘 새롭게 출범하는 대전시 지회를 창조와 혁신으로 업권을 보호하고 회원의 권익 증진을 한다는 새로운 비전으로 여러분과 함께 한층 더 도약하고 발전하는 단체로 태어나고자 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끊임없는 도전과 변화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변화와 혁신을 위한 행동이 계속 제자리 걸음이라면 우리 조직의 미래는 없습니다. 그러나 변화는 항상 기회를 동반하기도 합니다. 직원 여러분이 창의성과 팀워크라면 어떠한 난관도 함께 극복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직원 여러분의 각자의 열정과 노력을 믿습니다. 서로 존중하고 소통하며 협력하여 회원과 사회로부터 더욱더 신뢰받는 조직을 만드는 것이 우리 진정한 비전이자 과제일 것입니다. 최근 우리 외식업계는 장기적인 경기 침체와 더불어 온전히 해소되지 않은 국가적 혼란과 정치적 불확실성, 미국발 관세 정책 등으로 그야말로 대위기에 봉착해 있습니다. 휴폐업은 날이 갈수록 늘고 있고 지금 이 시간에도 폐업을 심각하게 고민하는 회원들이 적지 않습니다. 임직원 여러분들께서 이 위기 상황에 처한 회원들을 위해 그들의 손과 발이 되어 정부의 소상공인 지원 정책 등을 적극 안내도 하고 살펴주며 회원 모두 수혜를 받을 수 있도록 일선 업무를 적극 추진하며 거의 쓰러져가는 불씨를 활활 태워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또한 회원의 권익 증진과 업권 보호를 위해 자강불식의 마음과 자세로 회원을 섬기고 든든한 버팀목이 되고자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임직원 여러분, 우리 외식업 중앙회는 회원 모두가 공정하게 대우받는 세상을 꿈꾸며 만들어졌습니다. 저는 그 가치를 이어받아 임직원 여러분과 함께 보다 더 나은 환경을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창조와 혁신으로 투명하고 공정한 오롯이 회원을 위한 회원이 주인이 되는 지회를 만들기 위해서 최우선적으로 역점을 두겠습니다. 새로운 시작이 여러분 모두에게 행복과 기쁨을 안겨주길 바라며 더 나은 미래를 향해서 함께 노력하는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4년 동안 아름다운 추억을 쌓아가며 우리 함께 보람있고 뜻깊은 시간을 만들어 갑시다. 임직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먼저 오늘 인준패를 받으신 대전시 5개구 지부장들의 간단한 인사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전시 부지회장이시며 대덕구 지부장이신 정상목 지부장님을
지부장 취임한 지 저는 벌써 4년, 4년, 8년이 지났는데 세월이 참 빠르다는 생각을 최근에 했습니다. 지난 4년은 새롭게 취임하신 김창수 신임 지회장님과 함께 화합과 단합의 기치를 걸고 내부는 물론 외부에까지 저희 대전시지회의 저력을 알리는 훌륭한 계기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동구 33대 지부장으로 다시 살아 돌아온 지부장 박정환입니다. 지금 4년 동안 뭐 한다고 열심히 했는데 정말 아까 말씀하신 것 같이 4년이 너무 금방 지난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구지부장 김기환입니다. 제가 처음에 지부장 됐을 4년 전에 지부가 어떤 큰 어떤 그림을 그려야 되는지 이런 것도 고민을 많이 했는데, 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지회장님이 항상 말씀하신 화합과 단합, 이게
지부장이신 이재환 감사님, 지부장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근본총회에서 제12대 지부장으로 선출된 이재환 인사드립니다. 제가 지부장이라는 중책을 맡게 되어 기쁨보다는 무거운 책임감이 느낍니다.
이성구 지부장님, 이건 지부장님 앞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드디어 이 대전광역시 150만의 우리 외식업 먹거리를 책임지는 우리 외식업이 퍼즐이 다 맞춰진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13대 김창수 우리 지회장님 오늘 취임식으로 또 모든 5개 지부가 오늘 저도 지금 취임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하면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세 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준비됐습니까? 네. 자, 우리 모두 함께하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감사합니다.
회원이 돈을 벌기 위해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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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합과 소통을 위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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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사단법인 한국외식업중앙회 취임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